금연에 도움이 되는 책 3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책 3권 읽으면 쉽게 담배를 끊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알렌카의 스탑 스모킹. 담배 피우는 이유를 메타인지할 수 있는 책입니다. 나는 왜 담배를 피우고 있는가? 정말로 담배가 나에게 필요한가? 금연이 어려운 이유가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내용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두 번째, 애나 렘키 박사의 도파민 네이션, 쾌락과 고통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게 해주는 책입니다. 담배를 피우면 도파민이 올라가는데 그만큼 뇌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고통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우울하고 불안한 느낌이 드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결국 담배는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분을 나쁘게 만들게 하는 주범입니다. 세 번째, 테드 제임스의 Time Line Therapy. 흡연을 계속했을 때 어떤 최악의 상황을 맞게 될 것인가를 미리 경험할 수 있는 책입니다. 담배를 계속 피운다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시간선 치료 기법으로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책 3권만 잘 읽어도 쉽게 담배를 끊을 수 있습니다. 나는 왜 담배를 피우게 되는지 메타인지하고 쾌락과 고통의 원리를 이해하고 흡연을 계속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올지를 경험을 하고 나면 더 이상 담배 피울 이유가 없게 됩니다.